음, 음, 왜? 음, 왜? 아, 뭔데? 말로 해. 나 지금 눈 뜨기 싫어. 응? 아, 뭔데 그래? 뭔데? 이게 뭐야? 가슴? 하고 싶다고? 어? 아, 내가 하는 게 좋을 것 같냐? 그거 물어보는 거야? 음, 또, 난 자기 지금 가슴도 좋은데? <laughs> 내가 뭘. 아니, 뭐, 그, 뭐, 나, 그냥 내 생각 물어본 거잖아. 아니, 그니까, 그, 나는 지금도 좋다고. 내가 이런 걸로 거짓말을 왜 해. 아니, 싫다는 게 아니라, 그, 아니, 그니까 내가, 아, 뭐, 어떻게 말해. 자기가 물어봤잖아. 자기가, 뭐, 아, 참, 그 말하기가 되게, 아니, 이거 괜히 말을 어떻게, 아, 그니까 나는 지금도 좋거든? 내 분명한 내 의지는 뭐냐면 나는 지금도 좋아. 지금도 좋은데 자기가 만약에 하고 싶다, 그 가슴 수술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나한테 이렇게 그냥 어, 나는 가슴이 하고 싶은데 만약에 남자친구가 싫어하면 뭔가 어떡하지? 이런 생각으로 물어본 거면 사실 나는 싫은 마음은 절대 없어. 그러니까 그런 쪽으로는. 그렇게 보면은 나는 조금이라도 나는 싫다고 말할 의지가 없거든. 오히려 사실 뭐 자기가 하고 싶은 게 생겼다는 거에 나는 되게 감사하고, 왜냐면 그렇잖아. 사람이 하고 싶은 게 생긴다는 게 되게 힘들잖아. 우리가 오죽하면은 뭐, 아, 요즘 너무 하고 싶은 게 없고 인생에 너무 뭐 목표가 없고 의지가 없고 그러는데 자기가 하고 싶은 게 생겼다는 게 얼마나 좋아. 사실 그것만으로 너무나 되게 기뻐해야 되는 거고, 그래서 나는 그런 쪽으로는 조금이라도 반대하고 싶지 않고 오히려 자기 하고 싶은 거 해라고 얼마든지 말을 하고 싶고. 아니 그러니까 들어봐봐. 내가 아 자기야 그러니까 자기가 또 오해를 하는 게 뭐냐면, 그러니까 물론 내가 말했잖아. 그러니까 나를 비롯한 이 남자라는 생명은 있잖아. 이, 이, 본능적으로 가슴을 좋아하게 되어 있어. 큰 가슴일수록. 그거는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한 게 아니야. 내가 태어나 보니까 내가 손가락이 10개인 거잖아. 내가 어떻게 한 게 아니잖아. 그거랑 똑같이 나의 어떤 가치관이나 그런 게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는 거야. 어? 아니, 내가 아까 말을 했잖아. 나는 자기 좋았다니까. 지금도 좋고 앞으로도 계속 좋을 거야. 나 아까 말, 내가 이럴까 봐 내가 아까 말했잖아. 자기, 나는 지금도 충분히 좋다고. 지금도 좋은데, 그러니까, 아, 좀 들어봐봐. 아니, 자기는 나한테 물어봐 놓고 왜 내 의견은 들을 생각도 안 하고 그래. 아니, 내가 언제 그랬어. 그러니까 내가 말을 하잖아. 나는 지금도 너무 좋고 앞으로도 좋을 건데, 사람이 뭔가 하고 싶은 게 생긴다는 게 되게 소중한 거야. 그래서 자기가 가슴이 하고 싶다면 나는 그걸 말릴 생각은 1도 없다. 그런 점에 있어서는 거부감이나 이런 것들이 전혀 없다. 그거라는 거지. 내가 뭐, 아, 나 자기 가슴 너무 작아서 싫어. 얼른 했으면 좋겠어. 이런 거 절대 아니고, 어? 또는 뭐, 아, 지금도 만족하지만 크면 더 좋으니까 빨리 해. 이런 것도 절대 아니야. 난 정말로 자기가 물어봤을 때 그냥, 그러니까 생각을 자기의 행복에 그냥 초점을 맞춘 거지, 뭐 가슴의 모양이 어떻고 뭐 크기가 어떻고 부피가 뭐 어떻게 되면서 뭐 그런 건 생각 하나도 안 했어. 정말 나 정말 솔직하게 말을 하는 거거든. 내가 만약에 그런 거를 생각을 했다면 사실 그러면 오히려 뭔가 하지 말라는 의견이 나올 수 있어. 왠 줄 알아? 왜냐면 나는 지금도 너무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 지금 이미 좋다고 생각하는 거를 굳이 어떻게 뭐 어찌 보면 안 좋게 바뀔 수도 있는 거잖아. 물론 더 좋게 바뀔 수도 있지만. 그래서 자기도 알잖아. 나 위험을 감수하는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하잖아. 안정적인 거 그런 거 좋아하니까. 그러니까 나는 내가 그런 거 생각을 했으면 자기 하지 말라고 했을 거야. 근데 나는 그런 거는 생각에 아예 전혀 없었어. 내가 오로지 아까부터 지금까지 계속 생각을 한 거는, 아, 자기가 하고 싶은 게 생겼고 그것을 내가 어떻게 하면은 더 이렇게 기쁘게 성취할 수 있게 해줄 수 있을까? 난 그것만 그냥 생각을 한 거야. 그리고 나의 이 마음을 오해가 없이 자기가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어떤 표현을 써서 말을 해야 될까? 내가 그게 고민이 돼서 아까 좀 생각을 한 거지. 자기 계속 이렇게 무슨 뭐, 아까는 뭐 생각 많이 하더니 그 상상하느라 그랬냐 이러면 나 그러면 진짜 너무 억울하다 진짜. 어? 아니, 사랑하는 사이에 어떻게 그거는 솔직히 그건 말이 안 되지. 자기는 그러면은 뭐 자기 뭐 마음에 안 드는, 어? 나 마음에 안 드는 거 있으면 뭐 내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 물론 마음에 안 드는 게 없을 리가 없지만. <laughs> 왜 웃어? 아니, 자기야, 아니, 왜 웃어? 마음에 안 드는 거 있어?
자기야. 아니, 나는 아까부터, 야, 어? 아니, 말을 해, 말을. 아니, 마음에 안 드는 거 있으면 나 어? 마음에 들게 해줄게. 나는 해줄게. 말해봐. 어? 아이, 그냥 말이라도 그럼 해봐. 내가 뭐 안 할 테니까 마음에 안 드는 거 있으면 말이라도 해봐. 안 삐져. 어, 아, 그래? 그럼 자기 뭐 그런 사람 만나면 되겠네. 아니, 자기가 그런 사람이 좋다고 그렇게 말을 나한테 한 거잖아. 내가 뭐 삐진 게 아니라 내가 그리고 뭐라고 삐지냐. 어? 내가 뭐라고 삐지냐. 자기는 그런 사람 좋아하는데 나는 그런지도 여태까지 모르고 나 참고 그렇게 만난 거네, 자기는. 아니, 그냥 나는 아무 말도 한 게 없어. 자기 의견이 그런 건데. 난 몰랐네. 나는 지금 자기가 너무 좋고, 아휴, 나는 그랬는데 자기는 괜찮아. 내가 뭐라고 삐져. 나는 이번 달에 돈도 많이 못 모았는데 얼른 모아야겠다. 자기 마음이 그런지 몰랐네. 나 근데 병원도 안 알아봤는데 어떡하지? 하... 아니야. 내가 뭐라고.